Bringing out the fight, yeah, bring on all the lightning. 'Cause
시간 유산소 했어요. 아이고 잘하네. 귀. 어이구 잘하네. 아빠랑 똑같이 생겼네. 선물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오랜만에 또 한 일주일 동안 안 했더니 힘드네. 그래도 1시간 유산소 했어요. 뚜뚜뚜뚜뚜. 닭백숙을 했고요. 남편이 오늘 생일이라 다이어트 중인데 오늘은 특별히 식사를 대접해 보겠습니다.
보양탕. 보양탕 조리를 시작합니다.
그런데 딱 오늘 아빠 생일이야. 형, 형, 형.
아빠한테 편지를 쓸 거야. 뚜루룽.
랑, 하, 는.
오, 잘 쓰네. 하. 오, 잘 쓰네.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아니, 네모 같아요.
야, 이상해졌잖아. 아빠 써봐, 아빠.
하, 파, 일,
천천히, 천천히. 일, 축, 하, 하.
카, 해, 요. 감사해요.
사.
하, 함,
합니다. 하자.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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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다.
다.
다 했어요.
아이고, 잘하네. 귀.
디,
어이구, 잘하네. 아빠랑 똑같이 생겼네? <gasps> 아빠 되게 좋아하겠는데? 아빠 머리털 많이 그렸네. 오, 너무 잘했다, 야. <laughs> 누구 닮았어?
나.
아빠 좋아하겠다. 자, 여기다 이제 봉투에다 넣어봐, 니가.
오늘도 새로운
나가보자. 오늘 아빠 생일인데 아빠 생일 케이크 뭘로 해줄까?
그릭 요거트 올리고 그 위에다가 사과 올려요.
사과 올려서 아빠 생일 케이크 할까?
네, 나도 블루베리 해주세요. 저 생일 때.
알았습니다. 지금 친구 생일이라고 뒤돌아 선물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주렁주렁 가방에. 저 무거울 텐데 달아달라고 하더라고요. 밥 먹고 혈당 스파이크 방지를 위해 계단을 걷습니다. 이제 많이 먹었으니까 오늘은 많이 움직여 보겠습니다. 매점이 어딨나. 멋지지 않습니까? 대학이 청소가 잘 돼 있어. 아, 제가 다니는 학교는 굉장히 지저분했는데 작업을 해서 그런가 봐. 숭실대학교 형남공학관 편의점 이마트 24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야?
카드를 넣어주세요.
카드를 넣으라고?
카드를 긁어주세요.
왜? 왜 카드를 긁어야 돼? 아, 카드를 긁어야 들어갈 수 있어요?
예, 무인이라서.
야, 대학에 오니까 별걸 다 경험합니다. 오, 대박, 대박. 피아노도 있어. 피아노. 아, 소리남. 아, 세상이 참 좋아졌어. 나 지금 여기 학교 마음에 들어. 제로 음료가 아주 다양하게 많다고리. 아, 이거 궁금해. 아, 이거 안 따져. 아, 음료 안 따지는 거 뭐야. 음료 먹고 싶은데. 땄습니다. 땄습니다. 어제 전완근 운동을 해서 음료를 잘 땄습니다. 대박. 진짜 맛있네. 아, 나 여태가 설탕물 왜 먹었대? 이런 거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야, 치팅데이에 얘를 그냥 제로 음료를 마음껏 먹을까봐. 와, 진짜 맛있다. 아, 내가 이걸 진작에 알았어야 되는데. 어제 입 터지기 전에. 이거 뭔데 맛있어. 장난 아니거든. 진짜 맛있는데요? 아니, 다이어트 너무 쉬운 거 아닌가? 여기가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거든요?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 때마다 제가 비켜줘야 하는 아주 기가 막힌 자리죠. 1시 30분까지. 아직 30분이나 남았습니다. 30분을 즐겨보겠습니다. 공부 못하는 애들이 그래. 수업 시간에 졸고 점심시간에 되게 반짝반짝거리잖아. 그러니까 그 버릇이 여든까지 가나 봐. 아, 바뀌지 않아. 사람 잘 안 바뀌어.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안 조는 사람은 나이 먹었어도 안 졸겠지. 버릇이 남아있으니까. 나는 안 졸고 싶은데 졸리네. 제로 음료만 계속 먹으면 살 빠질까요? 갑자기 궁금하네. 배 막 설사하는 거 아니야? 에리스톨 막 덩어리라? 에리스톨 많이 먹으면 설사하지 않아요? 몸에 안 좋은가? 그러다 입 터지지. 그지? <laughs> 하루도 못해서 입 터질 거야. 보디빌딩 선수들이 막 식단을 나눠서 먹잖아? 아까 수업 시간에도 얘기했는데 그 다 이유가 있대. 몸을 속이는 거래요. 조금 조금씩 먹어서 총 칼로리가 적으면 그 몸에 적응을 하면서 살이 안 빠지잖아요. 나눠 먹으면서 내 규칙적으로 영양소가 너한테 들어간다 하면서 몸을 속이는 거야. 적게 먹지만 먹으니까 몸이 이제 안심하고선 지방을 태운대요. 나눠 먹을 수 있는 능력. 아, 그래서 소식자들이 조금 조금씩 먹는 거구나.
즐기는 패밀리 세션, 아이들의 협동심을 키우는 키즈 세션, 서글린 공원에서 어린이와
입학했다는 것.
그렇습니다.
서울대학교를 들어갔네요.
네.
운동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네.
박다윤 선수는 육상과 공부 모두 놓치지 않았습니다.
부상이 좀 잦았어서 운동선수를 계속하면 제 몸이 망가질 것 같고 운동선수한테는 부상이 좀 굉장히 치명적이기 때문에 대학을 가겠다고 마음을 먹은 것 같아요.
학생 선수는 부상과 같은 예상.
저희 아이 어린이집에서 흠뻑쇼를 한다고 그래가지고 아침에 수영복을 입혀서 보냈거든요. 양말은 왜 안 신냐면 궁시렁 궁시렁. 이제 아이 등원했으니까 헬스장으로 가보겠습니다.
Bringing out the fight, yeah, bring on all the 'Cause I'm looking for a hero, look inside the mirror. I find one. Oh, carry the hurt when it gets too hard. Pick it up, dust it off. When I fall down 11, I get up 12. Don't need nobody else. Yeah, I can save myself, save myself.